지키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가정을 믿음으로 잘 다스리는 모범을 위하여 힘써 자녀들을 사랑하고 위하여 기도하고 말씀으로 가르치다가 자녀들이 주 안에서 다 잘되는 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장로의 직분이 하나님이 주신 평생의 은혜, 평생의 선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구한 것보다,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능히 넘치도록 주님이 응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자, 일어서셔서 가운을 입혀주시기를 바랍니다. 장로님들은 자크를 채워주십시오. 자, 인사 악수를 하시고요. 목사님들과 악수하시고, 자, 우리 성도님들을 향하여 가지 마시고요. 성질 급하게 언제 가셨어요? <laughs> 차렷 인사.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내려가셔도 됩니다. 마스크를 쓰고 내려가시기를 바라고, 예, 안수위원들 감사합니다.